iM금융그룹 iM사회공헌재단이 구월 이십사일 대구 중구 남산동 대구가톨릭사회복지회에서 iM행복나눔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. 대구가톨릭 사회복지회와 함께 진행한 iM행복나눔 행사는 지역 내 취약계층에 추석 명절맞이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지역아동과 노인가정 총 이백삼십 세대에 추석 선물이 전달될 예정입니다. 또한 iM사회공헌재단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, 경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협력해 대구, 경북을 비롯한 서울, 부산, 울산 등 전국 예순일곱 개 사회복지시설에 맞춤형 사회공헌 사업을 지원하며 복지 사각지대에 더 많은 이웃에게 명절의 따스함을 선사할 계획입니다. iM사회공헌재단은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이웃들에게 뜻깊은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이웃의 곁에서 이에스지 경영을 적극 실천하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.